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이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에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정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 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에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말씀 레위기 십오 장 말씀을 다 읽었는데요. 십오 장은 유출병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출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것은 우리들에게 현재적으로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은 마지막 부분에 그 결론이 적혀 있어요. 삼십삼 절, 삼십삼 절 있습니다. 시작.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적고 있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신지는 다 이해하실 줄로 압니다. 예. 보통 다른 경전들에서는 볼 수 없는 것이 성경에서는 사람들의 일상에 대해서 아주 세세하게 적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셨고 그 인간들의 삶에 대해서 너무나 자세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해서 적고 있기 때문일 거예요.
예, 오늘 유출병에 대해서 유출이 무엇인지는 다 아시죠? 예, 유출이라고 하는 것은 몸에서 무엇인가가 흘러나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것이 딱히 피가 아니어도요. 오늘 본문에 예, 이렇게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굉장히 뭔가 의사들이 좀 알아야 될 만한 <laughs> 의사 선생님들이나 관심이 있을 법한 그런 본문이죠. 근데 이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던 그 시기에는 의사 제도 이런 게 별로 없었죠. 그죠? 그래서 제사장들이 다 그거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누가 이걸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그런 거가 현재적으로 남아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 목사님들이 보면 각 가정들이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이렇게 하면 돌아보잖아요. 그런 것에 약간 비춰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래서 이제 성도들의 가정이 이제 뭐, 뭐죠? 환경적으로도 좀 생활적으로도, 물론 영적으로 것으로도 더 그렇고요. 그렇게 여러 면에서 보살펴 보는 그런 면을 우리가 아, 아, 이해할 수 있을 건데요. 이렇게 늘 우리가 그런 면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오늘 본문은 먼저 본문이 말하는 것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유출이라는 것은 몸에서 무엇이 흘러나오거나 아, 흘러나와야 되는 것이 막혔거나 이런 걸 의미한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뭐죠? 그거 결석이 생겨서 이렇게 소변 안 나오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뭐라 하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예, 예, 요로결석. 예, 그거. 예, 그런 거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일종의 유출에 해당이 되겠죠. 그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빌리자면 말이에요. 근데 예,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예, 뭐, 뭐예요? 여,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들에 의하면 두 가지가 다 있죠. 예, 설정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리고 여자들의 불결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근데 불결기라는 표현 자체가 이상해요. 그죠? 사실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요즘 말로는 뭐 생리주기 뭐 이렇게 표현을 해야 정상이죠. 그죠? 어, 그런데 예, 부, 그것을 갖다가 이렇게 부정하게 보는 예, 그 시대의 어떤 반영이라고 할까요? 그것이 좀 뭐랄까 아, 의학적으로 세분화되지 않고 이게 정돈되지 않은 시대의 어떤 그런 관념, 또한 그런 정서, 그런 문화 이런 게 섞여 있는 거겠죠.
예. 그런데 사실 그런 유출기, 즉 우리나라, 우리말로 하면 지금 생리 기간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되게 몸이 힘들어요, 그죠? 그리고 그거는 남자들은 잘 모르겠지만 여자들이 힘들어하는 걸 보고 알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예전에 저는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같이 사역하던 전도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은 그 때가 되면 온종일 못 나와요. <laughs> 집에 하루 종일 쉬셔야 되는 분이 계셨어요. 그리고 집사님 중에 한 분도, 한 분도 그런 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여, 여성분들이 그 일정한 기간, 그 기간 동안에 어, 힘들어하는 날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 그것을 갖다가 어, 저가 지금 개인적으로 믿고 생각하기는 하나님이 그들을 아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분, 그 부분, 그들을 보호하는 게 목적인 거죠. 그래서 그들이 부정해서라기보다 그들이 부정하다라고 표현하신 것은 그들을 좀 더 보호하고 안정하게 해야 되는 그런 기간인 거죠. 예, 그것이 이렇게 부정해서 그들이 그것 때문에 뭐 다 이렇게 하나님의 벌을 내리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 설정하는 것에 대해서도 다른 예와, 예들이 많아요. 그 누구였죠? 유다의 아들들인가요? 설정을 해야 되는데 원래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뭡니까? 그 음, 유다의 아들이 다말의, 다말의 신랑이 죽었잖아요. 다말의 신랑이 죽었는데 그 동생들이 그 대신 들어가서 어, 형님의 대를 잇게 해야 되는데 그걸 하기 싫어서 어, 다르게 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벌을 내리셨다. 이런 장면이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즉 어, 그 하나님의 법칙들을 벗어나는, 벗어나지 않도록 하려는 게 어, 법, 이 말씀의 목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유출병이라는 것이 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우리가 그 뭡니까 하혈하는 그런 걸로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굉장히 폭이 넓은 범위라는 것을 저는 오늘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것이 지금 현대의학에서는 다양한 형태로서 표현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죠. 오늘 무려 삼십삼 장이나 삼십삼 절이나 되는 본문 말씀 속에 나온 내용들이 남성과 여성, 그 남성과 여성을 명백하게 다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앞부분에 나오는 내용들은 그라고 명시를 함으로써 주로 남성들에 대한 것이고 중반부서부터는 주로 여성들에 대한 내용들을 기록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남성이나 여성이나 다 유출병에 관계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출병 하면 흔히 우리는 그 생리기간에 있는 여자들 이것만 생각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데 또 하나 있었죠. 이 유출병에 대해서 신약의 시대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 유출병으로부터 치료받았던 여자가 있었죠, 그죠? 예수님의 등을 만, 손, 그 옷자락을 만짐으로써 자기의 유출이 멈춘 것을 알았던 여인이 있었던 것처럼 그 시대에도 오늘날에도 아마 이 유출병은 어, 있겠죠, 그죠? 많은 사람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것이고, 예, 근데 그런 곳으로부터 어, 이렇게 그 대중을, 이 사람들을 부정하다라고 했던 이유는 뭐냐면 그들을 격리하는 게 목적인 거죠. 그들을 그 기간 동안에 뭘 해야 되니까, 치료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은요, 늘 그런 것 같아요. 부정하니까 잘라버려, 이게 아니라 항상 어떻게 해야 치료하지? 이런 관점이신 것 같아요. 우리가 신앙의 연조가 깊어가면 깊어갈수록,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자기의 죄성의 그 분량을 알아요. 경험하게 되고 살아가게 되고 알아가면서 그렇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때마다 붙들어 주시는 걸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출병에 걸린 이 사람은 부정하니까 이제 끝이야. 그런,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어, 이 어떤 일정 기간이 있잖아요. 그죠? 어, 우리가 오늘 나온 본문에 나온 내용 중에 에, 일주일 동안 그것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죠. 그죠? 일주일 동안 이 십삼 절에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이레를 센다는 건 뭐 하는 거예요? 자기가 나았다는 생각이 든 때부터 뭘 해야 돼요? 일주일 동안 자기를 관찰하라는 거죠. 아멘. 그 사람이 부정에 내가 닥친 것을 깨달았을 때부터 자기를 성찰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을 에, 말씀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에, 우리가 이런 유출병이라는 이런 질병으로부터 어, 다 나았을 때, 그때부터 어, 음, 다 나았다고, 어, 병이 다 나았다고 이제 생각된 때로부터 일주일 동안 지켜본다는 것은 굉장히 어, 우리들의 몸을 보호하는 기간을 이렇게 확장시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지금 요즘 우리가 코로나로 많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지금 다, 지금은 뭐 일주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처음에 어떻게 했었습니까? 다 나와서도 일주일 있어도 그 다음에 또 얼마 기간 동안 이렇게 외출하지 못하고 이렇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격리하는 기간들이 있었던 걸 볼 수 있는데, 예, 그렇게 하는 것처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부정한 것에서 멀어지게 하는 효과를 가져왔을 거라고 믿고요. 또 그러한 것에 부정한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효과는 공동체를 거룩하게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갔겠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과 방향은 공동체를 거룩한 쪽으로 이끌어가고 사람들을 더 보호하는, 사랑하는 그런 방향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유출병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라? 이런, 이렇게 했던 것은 부정하고, 그렇기 때문에 물로 몸을 씻어라. 이게 핵심이죠. 물로 몸을 씻어라. 뭐 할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저녁 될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왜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몰라요. 예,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을 때 날이 어떻게 됐죠? <laughs> 날이 밝았나요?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렇게 하죠. 그죠? 예, 이 저녁까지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러면 그 시간 어느 정도의 시간까지 예, 말씀을 하시고 이렇게 그 부정한 것에 닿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정결하게 하는 방법은 우선 그들의 몸, 몸을 물로 씻는 것, 그리고 어, 저녁까지 부정하게 된 기간 지나고 다시 일주일 동안 관찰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흐르는 물로 그의 몸을 씻고, 그렇게 하면 이제 그가 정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그때 뭘 하라? 바로 여덟째 날에, 예, 자 봅니다. 십사 절 시작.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누구 앞에 가서? 여호와 앞에 가서, 여호와 앞에 가서 누구에게 준다? 제사장에게 준다. 여호와 앞에 갔는데 제사장에게 준대요. 자, 이게 뭡니까?
의식법이에요. 의식법. 의식법으로는 그들이 하나님을 면에서 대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하듯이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제사장에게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사장이 하나님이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거기 계셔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그 형식을 하는 거예요. 그들 속에서 진심으로 무엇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이 우리가 예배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지, 우리가 이 자리에 같이 모여있지만 안 뭡니까 말씀 전하고 이렇게 앞에서 인도하는 제가 저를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예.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 우리가 의식적으로는 여기 나와 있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도 전하고 이렇게 예배 인도를 하지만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함으로써 무엇이 완결됩니까? 부정하게 되었던 그 모든 것으로부터 이제 완전하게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완벽, 완전하게 자유롭게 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게 복음이에요. 그 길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그 길에 설 것이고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안 하겠죠. 어, 유대인들에게는 정말로 하나님이 풍성한 사랑을 그들에게 부어주신 걸 볼 수가 있어요. 우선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내렸다는 게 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다는 게 복이고, 그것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게 복이고, 그것을 또한 지킬 수 있는 힘까지 그들에게 있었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었겠죠. 예, 바로 아, 그들을 지킬 수 있도록 하는 새 힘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공급해 주셨고, 그들에게 공급해 주신 것이 바로 여호와 앞에 들고 나갔을 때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한 제사장. 아멘. 그 제사장이 누굽니까? 당연히 예수님이시겠죠. 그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속죄를 완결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오늘 이 말씀처럼 성경에는 곳곳에 그의 비밀이, 복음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에, 유출병이 있었던 사람들, 근데 생각해보면요, 되게 어, 여자들이 좀 억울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니, 좀, 그, 이제 오늘 본문만 보면 말이죠. 왜냐하면, 어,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 그 기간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 기간이 끝날 때마다 매번마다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닌가요? 제가 오해한 건가요? 어쨌든 본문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좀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으로 보면 여저, 여성분들이 좀 힘들지 않았을까. 음. 근데 아마 그것이 더 여성분들에게는 은혜로 임했을 수도 있어요. 왜? 매번마다 그렇게 제사 드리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었으니까요. 그것이 무엇을 잊지 않도록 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도록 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도 보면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훨씬 더 예수님 잘 믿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로예요. 다른 교회 보면 여자분들이 훨씬 많아요. 남자분들보다. <laughs> 좀 거기다 비는 건 좀 웃기지만요. 어쨌든 제 생각에는 네. 음, 그리고 어, 오늘 이제 더 이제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삼십 절, 삼십일 절이네요. 자, 시작. 너희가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명백하게 드러나 있죠. 뭐예요? 그들이 죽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인 거예요. 유출병에 걸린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부정하게 여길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이 기, 치료받을 때까지 기다리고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자, 이것은 현대적으로 어떻게 재해석할 수 있느냐면 어떤 사람이 일시적으로 죄 가운데 빠질 수 있다는 걸 의미하고 일시적으로 죄 가운데 빠졌을 때 아니면 죄 가운데 빠진 사람들과 어울리게 됐을 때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그죠? 그런 상황들로부터 우리를, 우리가 돌아와서 할렐루야, 돌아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돌아와서 자기 잘못을 깨닫고 자숙하는 기간을 갖고, 할렐루야, 그게 중요한 거예요. 깨닫고 돌아와서 자숙하는 기간을 갖고 하나님께 다시 예배할 수 있는 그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여호와 앞에서 속죄하는 그 일까지 완결하게 되었을 때 그때 그들이 무엇을 더럽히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성막, 하나님의 성막을 더럽히지 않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성막 안에 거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큰 그림 속에서 늘 우리에게 보여지는 내용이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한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오늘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죄 가운데 빠졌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그래 너 거기 있다 그대로 끝나 이렇게 절대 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영혼이 끝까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부정에 안 닿고 살아갈 수가 어떻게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 깨닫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의 신이 우리에게 늘 감동하시고 이끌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하나님의 성막을 주님 더럽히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